자, 안녕하세요. 오늘 핸들을 지금 이제 핸들을 받아가지고 진행 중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헤드도 좀 제가 바꾸고 개조했는데, 요거는 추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 오늘은 요 에어백, 순정 에어백 탈거 방법과 요 새로 구매한 에어백 커버를 교체 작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요 두 가지 그냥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 다음에 추후에 이제 핸들에 관해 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차량은 너무 이제 차 어두워 가지고 요거 띄어서 여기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그만 드라이버 요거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데, 핸들을 보시면은 뒷면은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들어가죠. 자, 이쪽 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고, 이거 보이죠? 근데 조금만 넣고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보이나? 움직이죠? 이거를 넣고 이렇게 하면은 요게 밀리면서 이 구멍이 보이죠? 구멍 이제 철사가 이쪽 밀리면서 에어백이 탈거 이제 뺄 수 있는 거예요. 에어백 구멍이 에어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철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올려주면은 여기 벌어지면서 여기에서 핀에서 빠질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해서 진행해서 빼는 거고, 이제 양쪽 다 똑같아요. 이쪽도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제 알기 쉽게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탈거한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차 안에서 하면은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 것도 있고, 이거 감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요 뒷면까지, 요 뒷면 여기 부분, 요 부분에 해서 밀어 넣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 빼고 한쪽 빼고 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핸들은 이렇게 돌려서 빼고 이렇게 돌려서 빼고 위에서 하시면은 탈거가 가능합니다. 지금 걸리는 부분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섯 군데예요. 근데 좀 알아보니까 이거 그냥 손으로는 탈거하기 워낙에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검정색 테이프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발라져 있는데 이걸 하나씩 뗄게요. 자, 이거는 제가 이래저래 해보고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빡센데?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시 켜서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와, 이제 어떡할까 고민했는데 이 일자 드라이버로 이걸 다 폈어요. 고리를. 여기는 조금 보강을 다시 뺀 다음에 해야 되는데, 와, 이거 부러졌어 지금 여기. 이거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요걸 다 폈어요. 뭐 이쪽 부분, 유령은 이쪽 부분은 이거 껴서 이렇게 하면 되고, 옆에 부분은 여기 홈이 이렇게 있어요. 옆으로 해서 빼면 되고, 여기도 홈이 보이죠? 이렇게 빼면 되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빼고, 여기도 이렇게 빼고, 여기도 홈이 이렇게 빼서 했는데 여기 좀 밀렸어. 요거는 나중 이제 장착하기 전에 다시 핀 다음에 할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씩. 와, 뺐다. 와, 뺐다. 자, 보면은 요 핀을 이제 펴가지고 이걸 먼저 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요거는 망치로 쳐야 되겠어요. 손 이제 이걸로는 절대 안 돼. 망치로 치고 올게요. 아파트다 보니까 내려가서 치고 올게요. 자, 다 됐습니다. 망치로 다 쳤고요. 뭐 못생기게 했지만은 좀 너무 세게 친 것 같아. <clears throat> 완료됐고, 이제 이전에 있던 테이프로 감아서 기스 안 나게. 잠깐만.
다 됐습니다. 눌러가지고 테이프 붙였고 이렇게 장착을 할 겁니다. 아, 힘들다. 우선 에어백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보여드렸고, 이제 핸들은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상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